자, 이지알 밸브. 자, 보면은 어, 이거 이거 안에도 주물태가 이렇게 많이 나버려요. 그 다음에 보면은 이거 봐봐, 위에요. 이거 구멍, 이거 뭐야? 구멍, 이거 구멍이 여기도 여기 구멍, 구멍 자국, 요, 요 자국이 있고, 요것도 동그란 게 안 동그래. 보면은 속에도 이렇게 생겨갖고 이게 주물 표시가 이렇게 많이 나냐? 그다음에 이것도, 예? 아주 이거 뭐 아무튼 마음에 안 들어 이거. 자, 오늘은 이지알 밸브를 교환해 볼 건데요. 이지알 밸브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이지알 밸브, 이지알 쿨러를 한꺼번에 빼야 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 에어클리너 호스 요거를 풀어야 됩니다. 에어클리너는 저기 터보까지 이어져 있고요. 여기 에어클리너를 고정하는 핀 여기 하나, 다음에 저기 안쪽에 터보 쪽에 하나, 이렇게 십자가 들어가죠. 요거를 풀어주고, 그 다음에 요거 oil separator 호스 요거 위에를 클립을 제껴서 빼면 됩니다. 먼저는 에어클리너 통을 빼고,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호스하고 oil separator 호스를 같이 빼야 돼요. 그러면은 왜 이거를 빼냐? 이 뒤쪽에 이지알 밸브 아, 뒤쪽에 요런 파이프가 하나 들어가요. 라고 십 밀리미터가 두 개 들어있는데 방향이 이 방향이에요. 이 방향. 그래서 이거를 빼지 않고서는 그걸 풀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에어클리너 호스를 빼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십삼 밀리미터하고 십 밀리미터만 풀어주면 돼요. 십삼 밀리미터 하나, 둘, 위아래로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십삼 밀리미터 여섯 개를 먼저 풀어주고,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요 미, 잘 안 보이는데 보이나? 보이나? 일단 주는 거 아니, 안 된다. 이렇게 해야 될까? 아무튼 이 밑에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게 두 개가 이 밑에 들어갑니다. 이 밑에.
그래서 이 십 밀리미터 뒤에 두 개를 빼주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. 이게 탈착이 됩니다. 근데 요런 물호스가 두 개가 있어요. 여기 위쪽에 하나, 아래쪽에 하나. 아래쪽 슬쩍 보이죠? 파이프만. 그래서 가까운 쪽을 해주는 게 좋아요. 여기, 그 다음에 여기. 이걸 풀게 되면은 잡아당겨서 풀겠죠? 풀게 되면은 부동액이 좀 나오니까 얼른 뭘로 막아야 돼요. 장갑이라든가 이런 걸 얼른 막아 놓으면은 탈착이 돼요. 이게 다 탈착을 하면은 어, 이지알 쿨러하고 이지알 밸브하고 어, 탈착을 해야 되는데, 요 세 개, 요, 요 하나, 둘, 안쪽에 하나가 더 있어요. 삼각형으로. 그래서 요 안쪽에 볼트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빼지 않고서는 볼트를 못 풀어요. 그래서 이제 탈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세 개만 풀어주면은 탈착이 된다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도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이지알 밸브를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쉽게 분리가 됐고요. 뒤에 요거 몇 밀리야, 십 밀리야 이런 것만 풀면 될 것 같아요. 가스켓이 들어 몇 밀리야 이거. 자, 이지알 밸브 탈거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 뺐고요. 여기다 놔두겠습니다. 이지알 밸브 여기 안쪽에 아, 복수대가 필요한 밸브입니다. 안에 보면은 아주 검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이거를 다 청소를 그렇게 많이 막히지는 않은 것 같은데, 여기도 아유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됐습니다. 구멍이 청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뿌려놨고요. 이렇게 아, 이지알 밸브 이렇게 뜯었고요. 여기 가스켓이 하나, 여기 가스켓이 하나, 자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지알 밸브 교환을 마쳤습니다. 요거 요 부분을 교환을 했고요. 이 안에 이지알 쿨러도 청소를 해줬습니다. 여기 가스켓 들어가고요. 여기도 가스켓, 저기 뒤쪽에도 가스켓이 들어갑니다.